저희 관현악과는 현 사회가 필요로 하는 전문 음악인을 양성하기 위하여 개개인 학생들의 능력과 적성을 판단하여 졸업 후 진로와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세분화되고 구체적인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전공 실기 과목을 중심으로 심도 있는 앙상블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다양한 연주 기회를 통해 졸업 후 전문 연주자로서의 활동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
관현악 전공 실기, 오케스트라, 그리고 관악합주, 현악합주 및 실내악, 오케스터디 수업으로 다양한 편성의 과목들을 통해서 앙상블과 전공 수업을 배울 수 있습니다.
다양한 교내 자격증으로 인해 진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집니다. 첫 번째로 중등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. 이 자격증을 취득한 학생들은 중등음악교사로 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. 음악심리 지도사 자격증, 문화예술교육사 2급 자격증, PA 지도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
미국 클리블랜드 음악원 복수학위 장학제도가 운영되고 매년 정규연주회 및 윈드, 스트링 오케스트라 정규연주회가 개최되며 학생들이 직접 팀을 이루어 다양한 교내외 연주활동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.
제가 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했던 실내악 연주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1학년만이 가질 수 있는 열정으로 멤버를 소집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했었던 연주인 것 같습니다. 교수님 없이 저희가 저희끼리 만들었던 연주라서 힘든 점이 많았는데요. 문제점을 찾고 또 해결책을 만들어내고 또 그것을 고쳐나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